또?
응?
백도했어!
와!
캠프 서킷 구독! 안녕하세요. 메르시다. 오, 한조.
오늘 당직은 메루시우입니다.
뭐라고요?
아니요.
자, 러너님이.
구매가 자리야 가자. 자리야 필요해. 한조 때문에.
러너가 누구야?
예.
저요.
아, 님이에요.
네, 안녕하세요.
입으로 말씀하실 것 같으면
야, 나에 대해서 분엄매가 다 설명 좀 해줘라. 어떤 대단한 사람인지.
한때 지에서 영광을 누렸지만 <laughs> 지나친 종목으로 배신했더니 영정당하셔서 사죄하고 돌아오신 후러너 분이시다.
아, 미안한데 나 수리부엉이밖에 안 봐.
<clears throat> 아, 미안하다.
와, 진짜 러너네. 아. <laughs>
아, 이거 참 뻘쭘하네.
아니, 진짜 방송인 러너예요?
꼬맹이나나님 100개지 잃어버렸고.
네네, 맞아요. 저거
그 룰에서 깝치다가 아니.
뭐라고요?
아, 아니.
뭐라고요? 뭐라고 하셨어요?
아, 죄송합니다. 아, 내가 보고 나 기다려.
말 조심하십시오.
나이스.
이해봅시다.
파이팅!
안녕.
다 보인다. 맥크리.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그래서
방벽 깨져요.
이거 완전 한두 장인 아니야?
모두 길 빠졌어요.
방벽 아직 채고 있어요.
끌어봐, 힐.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로도 끌어올게.
오케이. 끌어와.
아, 미안.
아, 끌어온 다음에.
미안해, 미안해.
아,
<laughs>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알았어.
나이스.
로도 끌어올게.
오케이.
다리가 좀 빨개요.
아, 버프. 끌어.
야, 그, 음파화살 당겨봐.
야, 버프 줄게. 빨리 끌어.
로독 조심.
야, 공 있어, 나 공 있어.
로도 개피. 로도 개피.
피 안 차요, 피 안 차요. 다 빼요.
가자.
네.
궁극기가 준비됐어요.
로독 왼쪽, 로독 왼쪽.
로도 개피. 반피.
방벽 깨졌어요.
로도! 끌었어!
오케이,
끌었어!
왼쪽,
잡았어!
나이스.
나이스. 뒤에 맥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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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크리.
맥크리 2층, 맥크리 2층.
2층에 맥크리. 왼쪽 2층에 맥크리.
2층 맥크리. 야, 저것도 따.
끌었어! 끌었어!
그렇지!
잡았어!
나이스.
좋아, 좋아! 나 잔다! 나, 꿀잠 개꿀!
골.
아, 나 왼쪽 2층에 올라갔는데? 여긴, 야, 나 망했어.
야, 돼지야, 힐 못 줘, 너.
오케이, 오케이, 히어로,
가까이 와.
방벽.
엄마야!
아, 너무 무리됐어요.
대한민국 만세!
어!
부활! 뭐야?
어. 나 잘렸어.
우리 자리하고 없나?
죄송합니다.
메이가 정신줄을 잠깐 놓았는데?
너무 신나가지고.
가만히 멈춰있었어.
죄송합니다. 이거 못 막나요?
네, 못 막습니다.
막아요.
아, 죄송합니다.
망할 것 같아요.
네, 못 막아요.
부끄럽습니다.
조금 다 썼어, 조금 다 썼어.
부끄럽습니다. 아유, 잘했는데 죄송합니다. 한번 던져버렸네.
얘들아, 이거 4분이야, 4분. 어떡해.
아, 여기서 막으면 돼. 걱정하지 말아봐.
야, 여기서 말할 거야?
아, 진짜 거짓말 치고 저 로드호그 개 못해.
오케이, 오케이.
장벽 700, 600.
내가 이겨, 내가 이겨.
장벽 내릴게요.
오케이.
우리 한 명 없거든? 조금만 뒤에 빠져볼래, 형들?
얘는, 오케이. 할게요, 이속 줄게요.
저기 뒤에서 온다. 저 뚜벅이. 쑥!
선 안 보이게 조심해.
장벽 200.
먹잇감을 덮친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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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와, 좋아.
좀 끌어와.
가자. 아나 끌었어.
나이스, 나이스, 끌었어.
나이스!
나이스.
나 잔다, 나 잔다.
오케이, 괜찮, 괜찮. 우리 메르시 있으니까 보아, 없어요, 우리.
오케이.
응, 나 숨을게.
나 아니야, 아니야. 부활 안 써도 돼, 부활 안 써도 돼.
죽어, 죽어, 죽어.
야, 다 죽어, 야, 다 죽어.
편안하게 죽어. 편안하게 죽어.
야, 다 죽어.
편하게 죽어.
부활!
뿡, 뿡.
아야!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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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아, 나만
뭐야?
야, 살인자 죽으면 어떡해.
버프하고 있었네.
잡았어. 개피오.
러너님 두 번 죽으셨는데?
아, 뭐 두 번 죽을 수도 있죠. 그 대신 잘하고 있어요. 지금 괜찮아요, 로도그. 지금 러버모어야, 러버모어.
여보, 뭐.
하, 진짜. 믿음직한데 어째서 왜 믿음직하지 같지?
<laughs>
죄송해요.
나이스. 한조 장인인가? 장벽 700, 600, 500.
오케이. 로독 조심, 로독 조심.
장벽 내립니다.
저 왔어요, 저 왔어요.
빠지세요, 빠져요, 빠져요. 이속 드릴게요, 빠져요.
로독 오는 순간 그냥 끌어버리는 겨, 그냥.
끌어버리지.
나 이제 숨어 있을게.
꺼버리기.
끌려버리지.
가자, 가자, 돌격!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오케이! 로독 컷에다가 뒤에 맥크리! 왼쪽 맥크리 반피!
뒤에 맥클, 뒤에 맥클, 반피.
맥크리 반피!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그렇지!
나이스.
가자.
좋았어! 아씨.
돌격!
야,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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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한 바퀴 돌고 왔어요.
에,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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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나공이다.
나 튈게. 나 튈게, 얘들아.
뒤로 빠져봐. 로독 궁까지 썼다.
나이스, 잘 막았어, 잘 막았어, 잘 막았어.
이거 빠졌다가 마지막 한 번, 나이스.
살려줘, 살려줘.
힐 드리고 있어요.
다 밀고 있어, 지금. 살렸어.
힐 드리고 있어요. 자리야 빨개요. 자리야 왼쪽.
아, 왜 저게 안 죽어?
로나야, 로나야.
해피.
나이스.
아, 라인까지 살렸으면 진짜 대박인데.
로드 컷!
까비 까비. 딱 궁 돌아와가지고.
야, 이게 3분 남았다, 3분.
막았어요, 이거. 막았어.
많이 맞고 있어요.
잘 버티고 있어요. 왼쪽 2층에
상대 윈스턴으로
아, 나
하나, 왼쪽에
바뀌었어요.
힐 안 들어온다.
하나, 왼쪽에 하나 있어요.
상대 로드호그 윈스턴으로 바뀌었어요.
내 공 있다, 내 공 있다, 내 공 있다.
부활, 부활, 부활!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메르시!
나이스 히어로즈
저거 안 하던.
악메르띠?
네버다.
아, 뭐야.
아,
메르시 미쳐! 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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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망했다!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미쳐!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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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삼아, 겐지 삼아.
아,
아! 총알았어.
끌어, 끌어.
겐지컷.
나이스! 원숭이, 원숭이, 원숭이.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비비고 있어, 비비고 있어, 비비고 있어. 보벼.
메르시 공 차려나?
문 뗄 수 없나요?
아, 힐이 안 들어간다, 저거. 아깝다.
안 때리겠네요.
근데 우리 메르시 부활 되게 많이 활용했어요, 방금.
와, 메르시 점프할 때마다 빤스 보여.
좋았어.
2층 메르시, 아니, 2층 리퍼 있다.
메르시님 점프 더 해봐요.
아씨, 파라 하고 싶은데.
왜? 아, 이거, 이거.
저 왔습니다.
좋은 거 보이네요. 점프할 때마다 좋은 거 보여요.
배우신 분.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피. 자리야.
나이스 자리야.
리퍼 짤.
리퍼 컷. 겐지 조심.
안 죽어. 자리야 왼쪽. 자리야 왼쪽.
에, 해줄게, 해줄게, 해줄게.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리퍼.
뭐야, 얘.
원숭이 화났어요.
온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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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숭이, 원숭이, 원숭이.
그러면 너는
안 하고.
동물 보호소로 보내.
아, 왜 밀어? 오케이, 잘 가. <laughs> 야, 잡아.
야, 후려패, 후려패.
야, 나 힐, 나 힐, 나 힐. 아, 힐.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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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오케이, 좋아.
너 피 깎인 속도가 장난 아니다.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어어. 저 자리야 잡아야 되는데.
자리야 되게 빨개요.
기다려봐.
되게 수줍어요, 자리야가 지금. 되게 수줍어서 <laughs> 얼굴에 홍조를 띠고 있는데.
방벽이 깨져요.
타이밍 지려버려, 아까! 뭐야?
아땡. 예! 가자, 가자, 가자.
리퍼 컷!
나이스!
그렇지!
야, 뒤로 빼, 뒤로 빼, 뒤로 빼.
나이스!
그렇지!
이십 줄게요.
My name is Lovermore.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뻥미, 뻥미.
하, 하.
성미.
화이팅.
끌어, 끌어, 끌어. 아.
미안, 미안, 미안. 예측이었어, 어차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방벽 깨져요.
이거 자리야궁 될라나?
자리하고 아마 될 수도 있어요.
겐지 들어왔다, 겐지 들어왔다, 겐지 들어왔다.
힐 안 좋아요, 힐 안 좋아요. 리퍼님 조심, 리퍼 조심.
자, 역시 자리야궁.
아이고.
리퍼 개피. 아, 이거 한번.
자,
메르시.
나이스!
나이스 히어로즈 네버다.
악메르티!
겐지 컷. 겐지 아니네, 겐지 컷 아니네.
아, 이거 완전 메르시 개 잘하는데?
겐지 살아있어요.
아, 죽겠는데.
살짝 빠져, 살짝 빠져. 와, 나이스. 루시우에게 따봉을.
나이스!
나이스.
호호홍, 아주 좋아요.
끝났당.
나 앞에서 막아요. 이속 드릴게요. 앞에서 쳐.
야, 때려봐. 날 때려봐.
야, 이거 메르시가 다 했는데?
다 일로와. 죽여버리게 아주 그냥.
메르시 추천이 없어.
진짜 메르시 캐리 인정.
아, 근데 메르시님이 진짜 잘하는 거야, 저거.
인정, 인정.
파라도 없고 윈스턴도 없는데 저렇게 자리 잡는 거 진짜 인정. 진짜 잘하시네. 나 요거 뭐 할지 딱 생각났어. 요거 어때, 메르시님? 어때요?
꼬맹이나 디펜드 택배로 보냈음.
뭐가?
디펜드? 디펜드가 뭐야, 누나?
야, 러너야.
예.
야, 방송 보고 있거든?
예.
시스템 이상 무. 전투기동 대기 중.
왜요? 제 얼굴 보고 계세요, 형님?
아, 당연히 보고 있지.
어때요?
러너 형, 러너 형, 러너 형.
콩스.
머리 자니까 오늘 바보형 같아요.
야, 이 새끼야.
야, 못 부리는 양아치 바보. <laughs> 바보 양아치 같아요. 뭔가 느낌이.
야, 누가 나 반말 쓴다고 막 욕한다. 던져야겠다.
아이, 괜찮아.
근데 로드호그 있어요.
구독 조심.
루시우 개피.
방벽 깨져요. 방벽 깨집니다.
나 힐 좀 줘, 루시우, 메르시 형. 오케이, 컷! 가자!
나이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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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리퍼 있어요, 왼쪽에. 리퍼, 리퍼 컴. 리퍼.
방벽.
아나 개피! 아나 컷! 가자! 나 힐 좀 줘봐!
가자, 가자, 가자.
나 힐 좀 줘봐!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여기 오른쪽, 오른쪽 끝에!
아, 머리 안 보여, 머리 안 보여, 머리 안 보여.
머리 보여, 머리 보여.
아, 나가, 나가, 나가.
리퍼. 리퍼 망령아 빠졌어요.
리퍼 망령아 있어요.
나 궁대, 나 궁대, 이제!
힐 주세요, 힐 주세요, 라인하르트한테.
죽었다, 죽었다, 죽었다.
오케이, 컷! 가자!
나이스.
오른쪽에 맥크리, 오른쪽에
동화 개시!
나이스.
맥크리.
그래서 오른쪽, 오른쪽 2층에 맥크리!
맥크리, 오른쪽 2층에 맥크리.
아, 오버했다, 이거.
빠졌어요, 맥크리.
거점을 차지합니다.
2층에 맥크리.
거점 안에 한 명 더 들어와 주세요.
아, 부활 지렸고.
들어.
아, 뭐야, 나 부활하자마자.
와자마자 죽어버리기.
아이고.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아, 눈물 나.
저 공원이에요.
맥클이 좀 심한데.
아니, 그래도 형님들 로드호그 하고 딱 파라 하니까 지금, 어? 킬 금메달, 딜 은메달 어때? 나쁘지 않잖아.
좋아, 좋아.
좋아요.
그래, 좋아요, 좋아요. 갑시다. 망했어요. 어떡하죠, 이거?
얘들아, 그냥 쿨하게 죽어. 궁 쓰지 말고.
아니야, 우리 이겼어, 이겼어.
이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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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긴다,
이겼어!
이겼어.
이긴다.
이겼어! 대박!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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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이긴다, 이긴다, 이긴다.
이야, 아따 잘한다.
아하!
이 머리.
지려버렸고!
화물 3명부터요.
지려버렸고!
지렸고, 지렸고.
적을 제압할 준비가 되셨어요.
이거 그냥 막, 확 막 이기는 거 아닌가, 이거?
돼 있어요.
지렸다.
아, 아니면 이기는 거예요, 이거.
지점 확보 중. 의사가 필요한가요?
근데 윈스턴 떴어요. 3대 3탱인데요, 3탱.
괜찮, 괜찮.
이거 리퍼 해야 돼, 그러면. 리퍼 해야 되는데.
괜찮, 괜찮.
2층 로드호그.
다 피하고 있어.
2층 리그그.
어!
나이스!
왼쪽 가서
깔끔하네.
낙사 지려버렸고! 윈스턴 낙사!
로드호그 왼쪽.
힐 주시고.
하나 컷!
로드호그 끌고 왔어요.
로드호그 뒤에, 로드호그 뒤에, 로드호그 뒤에.
일로!
로드호그 뒤에.
로드호그 뒤에 개피. 두 칸 피.
너 뭐하냐, 저 뒤 혼자서.
로드호그 개실피.
시스템 효율 최고.
지려버렸고! 나 궁대 가자.
메이 나왔어요.
나 궁 있다, 나 궁 있다.
메이.
나이스.
밀었어, 밀었어, 밀었어.
밀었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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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었나.
공원, 저 공원.
자살할 뻔. 솔저까지 나왔냐? 무슨?
엥?
뭐야 이거? 뭔데?
괜찮다, 괜찮다, 괜찮다.
아.
지대로 놀아보자.
아 뭐야? 아, 자꾸 이상한 데 맞아.
엘.
나 backdoor. 나 backdoor 했어!
아,
미쳤어.
나이스.
응?
Backdoor 했어!
와!
의도치 않은 backdoor!
코너가, 코너가, 코너.
아, 의도치 않은 backdoor 좋네. <laughs> 이걸? <laughs> 추천 한번 부탁드리고 형님들. 코도 모르게 backdoor하기? 아, 메르시님 좋았습니다.
네, 수고하셨어요.
예예. 아, 메르시 잘하네.